바보.
근데 우리 저기 물 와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그래서 버섯이야?
못 들어와. 우리가 못 올까 봐.
아, 가는 길에 또 있어. 저기.
진짜?
우리 토요일 날도 가는데.
이래야 돼. 이래야 돼. 우리 한 한 달 반을 갔는데. 아니, 우리끼리 가면 우리가 거기 안 쫓아가고 우리끼리 안 가면
우리 뚜껑 거지. 근데 오면서 또 떨어지는데.
어지러. 하늘로 날라. 뛰어.
완전 좋지.
이렇게 좋을까? 저렇게 좋을까? 아이고, 아이고.
몇 발짝이면 따라잡아. 제가 새끼나도.
진이야. 몇, 몇, 한 달 넘은 거야?
진이야, 밥 줘?
그러지 마, 사진 찍어.
아.
옆눈 돌리는 거 봐, 누구 눈만 그치?
진이야.
처음에 생각 없이 내가 속에다 까만 걸 입었어. 그리고 이걸 입었는데 아닌 거야. 그래서 갈아입었잖아.
이거 언니야? 어, 맞네.
어머, 어머. 너무 좋게 나왔네.
아, 그게 아니지. 아, 쫀득이구나. 아니야. 이거는 우리 그 옆- 옆에 백차.
조금만 됐는데 내가. 야, 언니 김치 냄새 끝내준다.
음.
응? 바람이 막 오네.
아니, 비닐 내가 아침에 어저께 밤에까지 일하고 근데 새벽에 계속 깨는 거야.
응.
잠, 꿈자리가 너무 이상.
아, 방지턱. 너 어딘지 알아?
산으로 들어가야 되나?
나 여기 처음 와봐.
나도 처음
여기로 들어가나 보다. 뭔가 있어 보이는데? 여기까지 온 것도 처음이야, 지금.
이상한 걸어간다.
응? 응. 빨리 가서 주차해.
뭐 백신 몇 개 남았는지 앱으로 뜨더만.
저거 타보고 싶지 않냐? 저런 거?
저런 거 저기 가면 타잖아.
골프장?
그치? 어딘지 알아?
응? 응.
어딘지 알아?
카페도 있다. 오른쪽이라 그랬는데. 카사
아싸 오세안.
오세안. 저게 뭔 뜻인데? Thank you. 내가 너 보고 바꾸자 그런 거야. 앞으로 찍으라. 바꾸래?
여기도 자리가 없어.
응?
어? 여기도 자리가 없다고.
You must be us. <laughs> 잔 갖고 와봐. 잔, 잔, 잔. 아, 여원이의 건강과 영적인 충만을 위해서.
건배. 위하여? 됐다. 아, 마스크. 그리고 여기만 있잖아. 이건 스테이크가 소스가 없는 거야?
단호박.
White. We have Moscato, Chardonnay, Sauvignon Blanc.
로스카토.
더 키울 거지? 한 판을 사놔서 그냥 도마도만 키울까?
도마도를 계속 키워도 될 것 같아. 계속 이렇게 키웠다 먹고 키웠다 먹고 키웠다 먹고.
차, 차례대로?
응!
가지야.
고구마인 줄 알았어.
먹기 싫으면 놔줘.
어, 가지야. 근데 가지가 되게 소프트하지 않아?
먹기 싫...
연어 먹고 연어 비린내 나는지 알려줘.
어?
연어 비린내 나는지 알려달라고.
얘가 나랑 식감이 비슷해. 나도 연어가 식감이 싫거든. 향, 향은 좋은데요.
난 오히려, 난 오히려
아니, 난 향이 싫어.
향이 싫어?
참치가 싫은데.
연어 향이
아니, 향이, 향이, 향이 남네. 배부른데? 나 아침에 밥 먹었어. 청소를 해야 되겠다.
수박이랑 과일 여기 진짜 맛있어.
유부초밥.
이렇게 손바닥 해가지고.
음, 음. 짠.
지, 나 어제 지미가 너무 웃겼어. 걔하고 나하고. 진짜로 혼났는 줄 알았어.
문어.
이건 뭐야?
유튜브가 블로그보다, 블로그보다 힘들어.
한번 알고리즘을 타고 빵 떠야 돼, 그지?
옆에 물도 한꺼번에 가요.
옆 테이블도 같이 했어?
신호위반 걸릴 뻔했다고.
안 찍고 있었어.
신호위반.
차 막혀가지고 아이씨 하고 빨간불로 딱 바뀌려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발, 확 밟으려다가.
우! <gasps> 여기 좋다. 여기서 일요일마다 요가 하더만. 어.
무료야? 무료냐고.
무료는 아니겠지. 수영장이야? 아, 여기 다 통하네, 길이?
아, 남자네.
뭐가? 가빠? 쟤는 요즘 그런 거밖에 안 보이나 봐. 오늘은 여기 나가볼까? 와! 이쁘네. 어, 모기.
그 다야?
응.
아, 내 거야. 이거 얼마인 줄 알아?
응? 귀엽네.
자지 마.
그
귀엽네. 오, 팔십 불. 너무 비싸더라고.
삼십칠 불.
싸네?
근데 원래 육, 육십 불이었나? 원래 육십이 불인데 무슨 무슨 그랜드 뭐?
응.
그 할인한다고 내가 오십 몇 불. 아이씨, 말이 안 되지 왜?
너 말을 조금 똑바로 해. 한 살 먹었으면.
으이그 이제 만으로도 반오십이야.
웨이크 백오십?
반오십.
P. P.
어. 있어? 내가 조금 더. 응.
아, 핑크네.
응.
<laughs> 왜 자꾸 나오고 싶어해 맨날. <laughs>
짠, 잡채, 시금치, 고추 삭힌 거 다 만든 거야.
자, 다 만든 거네. 이거 명란, 명란 아빠는 왜 자꾸 그래?
청경채, 청경채. 그랬습니다.
아멘.
나는 찍힐 때마다 이 옷이야.
너,
그건 맨날 그거 유니폼 아니냐?
넌 옷이 그거밖에 없는데.
<laughs> 너 근데 옷 하나밖에 없잖아.
아, 어제 갈아입었는데 찍힐 때마다 이 옷이야.
난 좀 바꿨잖아, 스타일을.
응, 좀 바꿨노.
그럼
이렇게 해야지 되지. 그래야지 보이지.
나도 절로 가야 돼?
안 입고 있어?
아니?
또 혼자 노래 불러. 노래 불러 이제.
생일 축하합니다. 왜 나가? 내가 불러. 내 생일인데.
춤추잖아!
<laughs> 아무도 안 불러. <laughs> 아!
그럼 춤추지 말고 노래? 선택하라고.
빨리 선택해. 시작하게.
선택.
빨리!
노래를 해?
어.
알았다.
<laughs> 노래하라고. 노래하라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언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씨, 이거 날라가 버렸어.
알았어?
초 이렇게 끈 사람 봤어?
자, 잘했냐고.
아, 나
<laughs> 아니, 내,
사진 찍어야지 이제 이거 기념사진.
아, 나, 아,
내 생일인데 내가 혼자 부르고 내가 초 불고 내가 박수 치고.
내가 했잖아 이번에는. 춤을 춰주려고 그런 거야 나는.
이게 뭐야? 이렇게 혼자 해.
춤을 춰주려고 그런 거라니까.
정말 어이가 없네.
응?
<laughs> 아빠가 계속 나와. <laughs> 아빠! 아빠야, 아빠가 다 나왔어.
아빠!
이거 색깔 이쁘지?
어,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게 나오네.
그래. 거기 그 강아지 케이크 팔고 우리 네 명이니까 이렇게 네 개씩 먹자.
맞아, 맞아, 맞아. 진이 때문에 안 되겠어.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케이크보다.
맞아.
난 아니야.
난 소맥.
너 남자 같아.
왜?
오, 왼손이네.
슈.
음, 예뻐, 예뻐. 다 틀리구만, 오늘은.
오늘 주종이 다 달라.
어.
나는 소맥을 말아볼게.
너는? 물?
나는 아빠랑 주종 같이 먹을래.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엄마 거랑 먹어. 엄마 거 하나 먹어.
안 먹어?
엄마 이거 가져와라.
어, 가봐.
<laughs> 컵을 갖고 와. 따라줄게. 어. 그게 왜 그렇게 되는 거야?
진동.
어?
화장.
뭐를 위하여? 성공적인 사업을 위하여?
야야. 어, 손.
먹어봐야지. 누구 건데?
이거 그 밀키스인가?
두부랑
밀키스?
부스가 있어. 들어 에스컬레이터 타고 가면 첫 번째 집 보자는.
대만 사람들 같이. 대만 사람들 그런 거 같이.
음.
음, 맛있어.
알아, 이씨.
음. 이 아빠 얼굴 나와. <laughs> 얘 뭐야? 차키 여기 있어.
뭐?
내 차키.
스탑! 목적지는 저기.
어, 풀이 많이 죽었네. 그 말한 그 비.
아, 거기, 아. 그 비. 거기가 뭐야?
어, 여기가 기념비.
저기가 참수
응. 여기 풀이 많이 죽었다. 아, 맞아, 맞아. 여기 풀이 엄청 많이 우거져서 저기가 안 보이거든? 감싸져가지고.
아니, 여기가
근데 진짜요?
천국으로 가는 길이야. 천국으로.
천국으로 가는 길.
원래는 발로 이렇게 내려와서 능선 타고 내려와서 이걸로 찍어. 아니, 이걸로 찍어. 이걸로. 이걸로.
내가 찍어드릴게.
아, 눌러.
오!
안 나와, 안 나와. 어머.
어, 나왔다.
깊어.
몇 피트나 돼요?
머리 쏙 들어가요.
발이 안다, 발이.
어, 머리 쏙 들어간대.
발이 안다, 발이.
오늘도 망고를.
한꺼번에 안 그러면 안 해줘.
괌에서 오래 사셨잖아요.
어.
얼마 사셨어요?
나 사십일 년?
사십일 년? 넣어야 될까?
아니, 잠깐만 내가 넣을게. 야.
얘는 얘는 잘 안 끓네.
불이 다른 것 같아. 어, 불이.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린 천천히 먹어도 되니까.
어, 그래.
응.
어디다 놓냐고. 어디다 놓냐고. 어디다 놓냐고.
그거야.
언니.
어, 둘이 먹게 돼.
아씨.
야. 가자.
얘 어제 안 나와가지고. 정말. 야, 뛰지 마! 여기서? 이것은 뭡니까?
어, K마트, 어, 피자?
Little Caesar. 안 돼!
치, 치즈 피자.
Little Caesar 피자.
잘 먹겠습니다.
아멘.
그냥
나도 하네.
앉아. 얘 간식 안 갖고 왔지?
응.
그냥 있었어야 됐나?